두 개의 강은 오늘날에도 있는 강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3300년 전에 성경에서는 문명의 발생지로, 그러니까 성경이 이러한 신화들을 이제 베꼈다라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기억의 역사성이라는 개념인데 전 세계 홍수 이야기가 300개가 넘습니다. 본격적으로 각각의 시대들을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덴 동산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은 두 개의 입장이 있죠. 하나는 신화로 봐야 된다. 또 하나는 아니다, 역사적 사실로 봐야 된다. 저는 에덴 동산 또한 역사적 사실로 볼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경 자체가 그렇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지도는 33페이지에 있는 지도인데 창세기 2장 10절에서 14절을 보면 4개의 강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4개의 강 중에서 최소 2개의 강은 오늘날에도 있는 강이에요. 구글 스튜디오 가면 드론샷으로 찍을 수가 있는데 지금 또 조금 많이 말랐지만 유프라테스 강이 저렇게 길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지금 몇천 년 동안 많이 말랐는데도 저 정도면 성경시대 때는 어마어마한 강이었겠죠. 이런 강 4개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에덴 동산이 실제 땅 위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 스스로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경이 제안하고 있는 이 에덴의 위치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그 사이에 딱 수메르 지역이 되는데, 이 수메르는 오늘날 인류 최초의 문명의 발생지라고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참 흥미로운 건 뭐냐면 오늘날 우리가 상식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수메르는 문명의 발생지다. 이건 사실 얼마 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10세기, 19세기 후반과 20세기 초반에 현대 고고학이 아주 무궁무진 발전을 하거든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유물 수집하고 뭐 그 정도였는데, 이때 이제 학문적 체계가 완성이 되고 과학적 발굴 기법이 완성이 되면서 제국주의 시대 아닙니까? 사람들이 배 타고 가가지고 뭐 이라크나 이란이나 뭐 이런 지역에 이러한 많은 발굴 작업들을 해내요. 근데 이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메소포타미아인데, 메소포타미아 남부 수메르 지역을 발굴을 해보니 여기가 문명의 발생지인 거예요. 그 오늘날 우리가 일반적 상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이미 주전 1400년경에 기록되었던 이 창세기, 모세의 기록이죠. 창세기가 이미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이 흐르고 있는 그쪽 지역이 문명의 발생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1900년, 주후 1900년경에 이걸 이제 상식으로 받아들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3300년 전에 성경에서는 문명의 발생지로 에덴 동산을 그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얼마나 역사적 가치가 있는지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에덴 동산 이야기도 실제적인 사실일 확률이 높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마지막 세 번째로 고대 근동 문헌과 유사성 때문입니다. 또 다른 말로 기억의 역사성 때문인데, 무슨 말이냐면 오늘날 사람들이 메소포타미아의 수메르 지역, 바빌로니아 지역에 이제 신화들이 많이 발굴이 됐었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라든지 아트라시스 토판이라든지 뭐 이런 토판들이 발굴이 되면서 여기 내용들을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서사시들이 있는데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 창세기 이야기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그 생명나무 이야기도 있고 뱀 이야기도 있고 홍수 이야기도 있으니까 아, 성경이 이 메소포타미아의 신화들을 뺏긴 짭이다. 근데 이렇게 오늘날 사람들이 주장을 한다는 말이에요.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만 소개를 하면, 길가메시 서사시 토판을 보면 길가메시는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 불사의 비밀을 찾기 위해서 먼 여행을 떠났는데 우트나피시팀을 만났어요. 그 양반이 영생의 길을 이제 알려줍니다. 뭐냐 하면 바다 깊은 곳에 가면 생명초가 있는데 그 생명초를 얻어서 네가 먹으면은 네가 불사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을 얻었지만 뱀이 몰래 와서 그 영생초를, 불사초를 먹고 자기가 뱀 껍질을 탈피하고 사라지고 맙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기가 두 개의 중요한 주제가 나오죠. 하나는 영생에 대한 주제가 나오고 또 하나는 뱀의 이야기가 나오죠. 생명나무와 뱀 얘기 아니냐. 이걸 뺏겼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이걸 뺏겼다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트라시스 토판에 유명한 토판이 있는데 여기는 홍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홍수 이야기가 나오는데 홍수의 원인이 뭐냐 하면 인간이 자꾸 이제 늘어나는 거예요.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신들이 시끄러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홍수를 통해서 인간의 수를 줄여야겠다. 이제 이런 의견이 나와서 이제 홍수를 준비를 합니다. 자, 그때 신 에아가 인간 중에 우트나피시팀, 길가메시 서사시에 나왔던 사람이죠. 이제 이 사람에게 몰래 방주를 짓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방주를 짓고 이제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그리고 이제 온 세상이 이제 물에 잠겨요. 자, 근데 이 우트나피시팀이 땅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새를 날려보내는 그런 장면까지 나옵니다. 이제 노아 홍수랑 되게 비슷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신들이 후회하고 인간에게 장수는 허락하지만 앞으로 영생은 금지하겠다. 뭐 이런 결론으로 끝이 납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서사시에는 홍수 이야기나 영생 이야기나 아니면 뱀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이러한 신화들을 이제 뺏겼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일단 뺏겼다고 얘기를 한다면 뺏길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과연 이 신화 속의 이야기들이 성경이 뺏길 만큼 그런 가치가 있는 이야기인가? 이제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기억의 역사성이라는 개념인데 실제 사건이 있었다고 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마어마한 그런 홍수 큰 사건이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사건이 진짜 있었다면 후대로 계속 기억이 전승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전 세계 홍수 이야기가 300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은 진짜 있었던 사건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억이 전승이 되는 겁니다. 기억이 전승이 되다 보면은 기억이 희미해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이야기들의 복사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사실 짭인 겁니다. 이런 신화적인 이야기들이 진짜 짭이고, 이 이야기들이 정말 짝퉁같이 되게 윤리적이지 않고 너저분하고 뭐 말도 안 되고 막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400년경에 모세를 통해서 진짜 본래 있었던 태초의 이야기와 본래 진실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해줬다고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말에 휘둘릴 게 아니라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늘 기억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유명한 영화 속 한 대사예요. 무엇이 중요하냐? 결국 그 이야기 자체의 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냐. 자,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세계와 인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가?
그 당시에 다른 여러 신화적인 이야기와 근본적으로 무엇이 다른가? 자, 일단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성경을 여행하다 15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온 건데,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이미 땅과 바다가 있습니다. 1장 3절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기 시작하고 그 전의 상태, 말씀이 들어가기 전의 상태를 1장 2절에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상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바다가 덮어버리니까 거기 어떻게 생명이 살겠어요? 그 질서도 없고 생명도 없고, 우리가 바다 보면은 막 공허하고 무섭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혼돈과 공허한 상태를 얘기를 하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거기에 빛을 아침이라 칭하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니, 그러니까 빛이 나타나니까 이제 빛과 어둠이 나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물을 나누고, 그리고 땅을 덮고 있는 물을 물러가라고 하시니까 물이 물러가면서 땅이 드러났죠. 그러니까 바다를 땅을 만든 게 아니라 물을 물러가게 하시는 거예요. 물이 물러가면 땅이 나오고 그 위에다가 무수한 생명체를 창조하시면서 생명들로 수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당연히 무에서 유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죠. 근데 그게 핵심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들어가면 거기에 질서가 놓이고 그 질서 안에 생명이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이 생명체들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1장이. 그럼 결국에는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 이 세계 안에 인간의 이야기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인간 같은 경우에는 창세기 1장을 보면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번역을 흙이라고 해놔서 그렇지, 아파르라는 단어를 그대로 직역을 하면 먼지, 티끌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모순적이게도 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을 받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의 대리인이라는 거예요. 이 형상이란 단어는 기본적으로 그 시대 당시 신화적인 세계관에서는 왕들에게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에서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누가 다 가지고 있냐면 모든 보편 인간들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또 한편으로는 연약해요. 그러니까 참 놀라운 선언이죠. 20세기 윤리에서나 볼 법한 남자나 여자나 모든 사람들이 다 신의 형상, 신의 대리인이라고 이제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니까, 그러면서 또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 2장으로 넘어가면은 창조의 마지막이 안식일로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고 얘기를 하니까 창조는 일곱째 날에 마치는 거죠. 6일 창조가 아니라 7일 창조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강제로 휴식을 시키면서 이 창조 세계가 유지되고 있음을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안식일은 이 세계가 어떻게 할 때 그 만드신 본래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가, 인간은 어떻게 그 인간다움을 유지할 수 있고 만드신 아름다운 이 세계는 어떻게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이고 이 세계는 말씀으로 창조됐으니까 인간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참 인간일 수 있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만물의 영장으로서 이 아름다운 세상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식이라는 강제 휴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인간이 인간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얼마나 성경의 이야기는 이렇게 고차원적이고 가치가 있습니까? 자, 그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수메르 신화에도 바빌로니아 창조 신화가 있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만들어졌고 세계가 만들어졌는지 그 얘기가 있어요. 이 얘기는 영웅 마르두크의 탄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마르두크는 바빌로니아의 주신인, 민족신인 마르두크의 탄생과 관련이 있어요. 바다가 있고 이 바다에는 용이 살고 있습니다. 이 용은 신을 대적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이 신들이 쩔쩔매고 있을 때 마르두크라는 바빌로니아의 주신이, 민족신이 이 티아마트와 용감하게 싸웁니다. 그리고 승리를 해요. 그리고 용을 동강동강 내서 일부를 위로 던지니까 하늘이 되고 일부를 땅에 던지니까 땅이 되었다. 그렇게 창조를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 용이 흘린 피가 너무 신비로우니까 이 피를 흙으로 같이 빚어가지고 인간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인간을 창조한 이유가 뭐냐 하면 고급신들이 있고 저급신들이 있는데 저급신들이 고급신들의 먹을 것을 챙겨요. 이 저급신들이 자기네들이 자꾸 노동을 하게 되니까 이제 원망과 불평을 하니까 이 저급신들의 노동을 대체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든 거예요. 여기에서 제사가 나오는 거예요. 동물들을 바치고 뭐 인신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막 바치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이제 신들이 먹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인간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너무 인간들이 빨리 늘어나다 보니까 신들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홍수를 일으켜서 인간의 숫자를 줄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대조가 됩니까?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사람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는데 여성들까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요. 인간이 잘못을 해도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그리고 홍수 심판을 내리신 이유도 뭐냐 하면 사람의 죄악 때문이에요. 바로 윤리적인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이시죠. 노아 언약을 맺으시면서 내가 다시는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윤리적인 하나님, 그리고 모든 인간을 다 차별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이 창세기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수메르 신화, 바벨론 신화와 이 성경의 이야기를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이 가치의 차이가 큽니까? 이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는 오늘 20세기, 21세기에 가져와서 우리가 적용을 한다고 해도 성경의 선한 가치를 지키기 어려울 정도로 이 성경의 이야기는 고차원적 진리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창세기 1장 25절을 보면 하나님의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가축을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얘기합니다. 토브라는 거죠. 이런 토브를 지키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창세기 1장부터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만큼 완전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